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코인대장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요 골렘, 자, 요 종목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할 건데요. 자, 지금 현재 골렘이 이렇게 마이너스 한 영 점 구 퍼센트, 자, 이렇게 약한 하락세를 지금 좀 유지를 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지금 골렘 같은 경우는요, 저는 이렇게 예전부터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말씀을 드리면서, 자, 지금 당장에 상승이 나온다라고 이제 우리가 바라고 있는 거는 어, 좀 욕심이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예요. 자, 왜냐하면은 지금 골렘 같은 경우는 여기 앞에 고점이 이제 한 삼월 달에 이렇게 형성이 됐다가 꾸준하게 하락이 나오다가 얼마 전에 이제 하락 추세가 이렇게 끝나는 이런 모습이 한번 나왔단 말이에요. 그런 다음에 지금까지 횡보가 기껏해야 뭐 두 달 정도, 세 달 정도밖에 지금 안 나온 상황이기 때문에 이 앞에서 하락이 나왔던 기간이 여러분들 사 개월에서 오 개월인데, 자, 여기서 횡보가 이제 이 개월 정도밖에 안 나와 있는 이런 상황에서 지금 가격이 강하게 올라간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는 너무나도 약간 좀 시기상조인 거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자, 그렇다는 건 여기서 추가적인 횡보가 좀 더 나오면서 앞에는 매물이 소화가 돼야 된다라는 뜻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 말은 즉슨 지금처럼 박스권이 유지가 되고 있을 때는 우리가 오히려 물량을 좀 모아가야 될 때인 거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저는 지금 이 골렘코인에 대해서 확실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건 뭐냐면, 자, 지금 당장에 어차피 비트코인이 굉장히 좀 많이 올라가고 있는, 지금 거의 뭐 비트 위주의 이런 지금 시장이 좀 펼쳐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차피 알트코인들이 지금 여기서 단기간에 막 엄청나게 크게 슈팅이 나온다라고 절대 생각을 하진 않아요. 그 말은 즉슨 우리가 이제 이 골렘 같은 경우도, 자, 저점에서 이렇게 물량을 매집을 할 수 있을 만한 이런 지금 시간이 더욱더 주어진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그걸 우리가 확실하게 좀 기회로 잡아봐야 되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거든요. 지금 아무래도 이제 골렘 같은 경우가, 자, 여기서 이렇게 박스권이 유지가 되고 있는데, 자, 지금 보시게 되면은 요 라인 지금 대략 한 삼백칠십 원 정도 라인이죠. 자, 여기에 지금 강한 지지라인이 하나 형성이 되어 있고요. 자, 그런 다음에 이제 고점에 여기 오백 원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는 이런 지금 박스권이라서 만약에 여기에서 진짜 한 삼백칠십 원까지 떨어지게 되면 여러분들 그냥 thank you다라고 그냥 하고 물량을 쓸어 담으시면 되겠지만, 지금 여기에서 삼백칠십 원까지 가격이 어느 정도 안 떨어질 수 있는 가능성이 전 더 높다고 보거든요. 왜냐하면은 지금 여기서 여러분들 자세히 보시게 되면은, 자, 여기서 하나의 어깨가 나오고 머리가 나오고 그러면서 또다시 어깨를 형성하려고 하는 이런 역헤드앤숄더가 지금 만들어지고 있는 거라서, 만약에 역헤드앤숄더가 만들어지는 이 와중에 여기에서 하락이 삼백칠십 원까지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이거는 밑으로 더 빠진다는 소리가 돼요. 근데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지금 이제 코인 시장이 굉장히 많이 좀 올라가려고 하는 이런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다 보니까, 자, 지금 여기에서 전저점을 깨트리면서 내려간다는 건 그냥 말이 안 되고, 그러니까 한 사백 원 정도에서 어느 정도 지지를 보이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조금 더 이제 시간을 가지고 기다리셨다가, 자, 요 정도 타점에서 분할 매수를 이어가시게 되면은 당연히 수익을 볼 수밖에 없는, 자, 이러한 어, 매매를 할 수가 있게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자, 지금 아시겠지만 최근에 여러분들 트럼프가 갑자기 대통령이 거의 이제 뭐, 뭐 기정사실하다라는 이런 얘기들이 좀 나와주게 되면서, 자, 지금 코인 시장 쪽으로 굉장히 많은 수급들이 몰리고 있다라는 거 알고 계실 겁니다. 자, 그러면서 지금 비트코인의 도미넌스를 보시게 되면은 또 얼마 전에 전고점을 돌파를 하면서, 자, 추가적인 이런 슈팅을 또 보여줄 거다라고 우리에게 이렇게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최근에 또 비트코인의 이런 움직임을 여러분들께서 확인을 해보시게 되면은, 자, 보시다시피 그냥 아주 그냥 비트코인만 혼자 독주를 하고 있는 이런 모습을 최근에 보여주고 있어요. 자, 그렇다는 거는 여러분들 이거는 기본적인 상식이죠. 비트코인이 올라가면서 도미넌스가 동시에 올라가게 되는 이런 상황에서는 당연히 자연스럽게 알트코인 쪽으로 여러분들 들어가는 수급이 좀 제한적일 수밖에 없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되고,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 알트코인들이 아무리 많이 뭐 올라가는 종목이 나와봐야 뭐 하루에 뭐 십 퍼센트, 팔 퍼센트 요 정도밖에 안 올라가고 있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그런데 당연히 이런 것들은 어느 정도 도미넌스의 문제이기 때문에, 자, 비트코인과 도미넌스가 동시에 올라가고 있다가 어느 정도 비트코인이 살짝 이렇게 좀 조정을 받는 구간에서 도미넌스가 떨어지게 된다라고 한다면 여기에서 이제 수급들이 여러분들 빠져나오면서 어디로 간다? 알트코인 쪽으로 당연히 분산이 될 수밖에 없잖아요. 그쵸? 자, 그러면은 당연히 알트코인으로 분산이 될 때는 이제 골렘 같은 이런 종목들이 강하게 올라갈 수가 있는 사, 어, 이런 가능성이 있으니까 지금처럼 비트코인의 도미넌스가 올라가고 있을 때는 자, 이런 알트코인들이 확실하게 좀 바닥을 잡아주기 위한 이런 모습을 보여주게 될 거고, 그럼 우리는 오히려 이런 바닥 구간에서 더 물량을 많이 모아갈 수 있을 만한 이런 매매를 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다 이제 우리가 추가적으로 한 가지 더 알고 있어야 되는 게 여러분들 뭐가 있냐면, 자, 최근에 아시겠지만 지금 이제 중국에서 이런 경기 부양도 진행을 하고, 그러면서 지금 아시다시피 미국에서 영 점 오 퍼센트 금리 인하를 시작으로 인해서 자, 지금 시장의 유동성이 정말 미세하게 남아 조금 조금씩 이제 늘어나고 있다라는 거 다들 느끼실 거예요. 그쵸? 자, 그럼 이렇게 유동성이 많이 늘어나고 있다라는 건 코인 시장이 이제 곧 상승을 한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건데, 자, 그럼 앞으로 이제 코인 불장이 찾아오기 전에 자, 여러분들께서 이전에 코인 이렇게 손실을 본 금액이 있다라고 한다면 당연히 요번 상승장에 여러분들 이 손실을 만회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도 좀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거든요. 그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보기 위해 제가 이렇게 히든코인이라는 걸 좀 설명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자, 이 히든코인이라는 게 여러분들 어떤 거냐면, 자, 보시다시피 일 년에 다섯 개 미만으로 나올 정도로 희소 가치가 여러분들 굉장히 크고요. 자, 이제 한번 상승이 나왔을 때 삼백 퍼센트 이상의 이렇게 상승이 나올 정도로 굉장히 크게 우리에게 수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의 계좌를 확실하게 불려나갈 수 있는 자, 이런 코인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히든코인이라는 게 보시다시피 상승할 수 있는 역대급 재료가 반드시 있어야지만 이제 상승이 크게 터져 나올 수가 있는 건데, 자, 그럼 우리가 요번에 이 히든코인을 어디에서 좀 찾아보면 되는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셔야 되겠죠. 자, 저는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바로 이겁니다. 자, 지금 현재 아직까지는 트럼프와 해리스 지금 누가 대통령이 될지 아직 모르는 상황이다 보니까 자, 지금 불확실성이 굉장히 큰 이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어차피 지금 두 후보의 이런 지금 대선 공약 중에 하나가 에이아이 쪽에다가는 굉장히 많은 투자를 진행을 할 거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한 적이 있었기 때문에 아, 그럼 에이아이 관련되어 있는 쪽으로는 당연히 수급이 많이 들어갈 수밖에 없겠구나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실제로 최근에 이 에이아이 관련되어 있는 이런 투자 금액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다라는 이런 얘기들이 나오다 보니, 아, 역시 확실하게 지금 에이아이 쪽에는 수급이 들어가면서 이와 관련되어 있는 이런 코인 혹은 주식들은 굉장히 많이 올라갈 수밖에 없겠구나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자, 그럼 당연히 우리가 이거와 관련되어 있는 코인을 여러분들이 매수를 해 보셔야 되겠죠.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찾아서 가지고 온 코인이 바로 요겁니다. 보시게 되면은 지금 이천이십삼 년 저점에 있을 때 물량을 강력하게 이렇게 매집을 해놓고 잠궈 놓은 상황에서, 자, 지금 보시면은 이천이십사 년 고점, 그리고 이제 나와주는 하락 추세에서도 전혀 세력들의 매도 물량이 나오지 않았다라는 걸 여러분들 확인을 해보시면은 지금 아직까지 세력들이 이 종목에 잔류를 하고 있는 거다라고 우리가 판단을 해볼 수 있겠죠. 자, 그럼 이렇게 아직까지 잔류를 하고 있는 이 세력들 같은 경우는 왜 잔류를 하고 있을까? 당연히 이 다음에 더 크게 끌어올릴 수 있을 만한 이런 모멘텀이 있기 때문에 지금 아직까지 나가지 않는 상황이다라고 볼 수 있는 거고요. 자, 지금 이 다음에 한 번 더 상승을 시키면 그 upside가 대략 천 퍼센트가량이 나올 수 있다라는, 자, 이렇게 기대 수익률이 나오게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지금부터 이 코인 당연히 매수를 하셔야 되겠어요? 안 하셔야 되겠어요? 당연히 여러분들 매수를 해 나가셔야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 코인이 뭔지 확실하게 좀 공유를 드려보려고 하는 거고, 자, 그럼 여러분들께서도 이거 지금 좀 잘 받아가서, 자, 요번에 이렇게 큰 상승이 나올 때 정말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를 반드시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요거 제 개인 전화번호입니다. 공일공 이구육사 공이칠공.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히든, 자, 히든이라고 딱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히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찾아놓은 히든 종목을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자, 이번에 요 히든 코인 정말 여러분들께서 많이들 좀 받아가셔서요. 자, 확실하게 이제 수익을 얻어가실 수 있는 이런 매매, 자, 그로 인해서 여러분들의 계좌를 확실하게 불려나가고, 자, 그러면서 여러분들께서 정말 돈 많이 벌어갈 수 있는 이런 매매를 꼭 진행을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자, 제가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